예, 안녕하세요. 노리섬입니다. 어, 이번에 할 강좌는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그 프리미어를 강좌하려고 합니다. 어, 이 프리미어는 동영상 편집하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유명하고요. 이제 기본적인 이펙트도 다 가지고 있고, 음, 이제 어도비 애프터 이펙트와 같이 연동하기에 되게 좋게 만들어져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애프터 이펙트에서도 가능한 것들이 다 프리미어 내에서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제 서드 파티 이제 플러그인을 많이 깔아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프리미어의 장점은 웬만한 동영상에 대한 지원은 다 해준다는 겁니다. 편집을 하기 위해서. 어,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파이널 컷 프로하고 프리미어 프로인데, 이제 파이널 컷 프로는 어, 아무래도 맥용이고 그래서 좀 접근성이 좀 어려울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프리미어 프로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피씨 기반으로도 나와 있고, 작업이 뭐 요즘은 컴퓨터 사양이 워낙 좋아져서 굳이 뭐 파이널 컷 프로를 쓰지 않아도 웬만큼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제 방송국 쪽이나 뭐 이런 프로덕션에서는 아직까지 많이 쓰는 편이고요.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이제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죠. 그 파이널 컷 프로와 이 프리미어 프로 씨에스 식스로 두 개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어, 프리미어 프로 이제 씨에스 식스는 제가 알기로는 어, 그 전까지는 좀 아니었지만 파이널 컷 프로가 이제 많이 개선이 되고 많이 유명해지면서 어, 많이 이제 개선이 됐다고 해요. 저도 아직 많이 써보질 않아서, 저 같은 경우는 씨지 쪽을 담당하고 있고, 기본적인 편집 후에 이제 그러니까 씨지 후에 이 안에서 편집을 가지고 어색함을 없애는 편집을 하거든요. 사실은 작업의 순서는 이제 편집을 먼저 하고 씨지를 하고 다시 씨지를 가져와서 편집해서 붙이는 작업으로 이어집니다. 어, 원본의 영상과 그 내에서 이제 가편이라고 해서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버리고 필요한 부분 내에서 정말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시간에 맞춰서 편집을 해주고요, 대충. 그리고 그, 그 부분에서 필요한 외부 작업들을 다른 이제 export해서 다른 곳으로 이제 씨지팀이나 뭐 다른 쪽으로 보내서 작업을 마친 뒤에 그것을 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편집과 어울리게 그 앞뒤 뭐 씨지가 안 들어간 영상들과 어울리게 작업을 해준 다음에 오, 이제 믹싱실에 가서 맡겨서 오디오 작업을 마친 다음에 들어와서 이제 최종 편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편집은 어 제일 많은 것을 해야 되는 그 파트이기도 하고요. 제일 많이 신경 써줘야 하는 파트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잘 만들어봤자 편집이 어색하면, 다른 것 다 잘 만들어도 편집이 어색하면 다 소용이 없고요. 역시나 뭐 어색한 그건 한 이제 다른 파트에서도 어색한 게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그거를 어느 정도 커버해 줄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게 다 편집에서 해줄 수 있고, 편집에서 자, 본인 이제 편집자가 요구하는 바를 저, 정확히 전달해 주는 게 이제 편집자의 몫이기도 하고, 그래서 거의 저는 이제 최종이나 그 영상에 관해서의 이제 갑은 물론 클라이언트지만 이제 갑은 정말 말 그대로 이제 프리미어 이제 편집자라고 생각합니다. 프리미어가 아니라 이제 편집자. 이제 근데 이제 저는 이제 Final Cut Pro보다는 프리미어를 좀 추천을 하는데요. Final Cut Pro를 쓰면 좋기도 합니다. 저도 좀 써봤고, 근데 음, 일단 가격이 저렴합니다. 프리미어는 이제 씨에스 콜렉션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도 이제 학생들이 공부하기에도 저렴하고 많이 편하고 이제 뭐 저렴한 것도 있고 인터페이스도 훨씬 편합니다. 제가 보기엔 뭐 Final Cut Pro도 익숙해지면 편해지겠지만 정말 이 연동되는 게 너무 쉽기 때문에 애프터 이펙트나 뭐 다른 프로그램들과 연동되는 게 너무 쉽기 때문에 솔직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맥에서 뽑는 거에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Final Cut Pro에서 아웃풋을 뽑게 되면 약간 화이트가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영상이 이제 밝아진다는 느낌이 좀 강해집니다. 화면에 봤던 거와 틀리게요. 뭐 그거는 코덱의 옵션으로 뭐 수, 수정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옵션이 정해져 있는 것보다 이제 어떤 것을 뽑아도 자신이 봤던 그 오브젝트로 뽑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Final Cut Pro와는 달리 프리미어는 웬만한 포맷은 다 지원을 해준다는 거죠. 물론 이제 없는 것들은 팩을 깔아서 이제 인코더 팩을 깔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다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 같은 경우는 대부분 가볍고 좋은 프로그램인 이제 더블유엠브이 확장자를 많이 쓰는데요. 이제 Final Cut Pro는 더블유엠브이를 지원을 안 하고 있지만 프리미어는 기본적으로 이제 Windows 자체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더블유엠브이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미어를 많이 쓰는 편이고요. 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프리미어를 이제 하게 된 이유는 사실은 이제 애프터 이펙트의 후반 작업을 할까, 프리미어를 할까, 아니면 뭐 쓰리디 맥스를 할까, 일러스트레이터를 할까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프리미어 쪽에 조금 마음이 가고 있긴 했었는데 이게 좀 알기가 쉽고 그래서, 근데 기본적인 소스 영상이 제가 별로 없어가지고 편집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친구가 자신을 위해서 프리미어를 해달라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프리미어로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인사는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강의부터 이제 프리미어에서 이제 천천히 기능 등의 기능 등을 알아보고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소개 인사 뿅!